남북의 공통점을 확인하는 시간이죠. 먼저 온 통일 이야기 KBS 통일사용설명서 통일TV 진천규 대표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첫 시간에 저희가 진천규 대표께서 모란봉공원에 가셨던 영상을 봤었어요.
네.
그 이후에도 여러 번 모란봉공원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이 모란봉공원에서 좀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이 모란봉공원이 꽤 넓나 봐요. 여의도 공원만큼 큰가요? 아니면 좀 작은가요?
저는 하여간 뭐, 남산, 서울에 남산보다는 작지만 말 그대로 산이 아니고 이제 봉우리니까 봉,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여의도보다는 상당히 넓지 않겠는가.
네.
제가 뭐 구체적인 평수를 들이댈 수는 없지만, 남산보다는 작고 여의도보다는 큰 이런 모란봉 공원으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네.
그래서 모란봉공원으로 함께 가볼 텐데요. 저희가 홈페이지로는 이 진 대표께서 담아오신 모란봉공원의 모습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란봉공원의 위치가 어디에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대동강으로 쳤을 때 이제 소위 동평양, 뭐 서평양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 서평양 쪽에 있죠.
서쪽에.
예, 그러니까 주체사상탑 맞은편 쪽에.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왜 5월 1일 경기장 능라도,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난 9월 19일 지난해 연설한 곳이 그 능라도입니다.
연설했던, 예.
섬입니다. 섬.
네.
대동강의 섬에 이제 5월 1일 경기장도 있고 거기는 이제 주거 시설은 없고 이제 주민 위락 시설들 그 15만이 들어가는 운동장 5월 1일 경기장하고 이제 능라 인민유원지, 곱등어관 등 이제 이런 인민들 유원지가 있는 능라도 그 맞은편이 바로 모란봉 공원입니다.
네.
모란봉. 네.
그렇군요. 지하철역 이런 데도 접근성이 좋습니까, 저희가?
지하철역에서도 바로예요. 바로 보니까 거기가 지하철역이 개선역이든가 개선문 부근에서 내리면 개선문 있지 않습니까?
네.
상징인데 개선문 부근에 이제 김일성 경기장이 있고 거기서 조금 더 걸어서 뭐 한 5분이면 이제 개선 청년공원 그 놀이시설 있는 자이드롭 있고 급강하탑 바로 그 부근이 그 모란봉 공원 일대입니다.
네.
네. 그 시내에서 아주 가깝죠. 그러니까.
그러네요. 접근성도 좋고 또 위락시설이 많아서 평양 시민들이 아끼고 사랑할 만한 모란봉 공원으로 먼저 함께 가보겠습니다.
상당히 넓으네요. 모란봉 공원이.
예?
상당히 넓어요.
예.
오,
우리 오늘 절반밖에 안 보고 내려갑니다.
그래요?
예.
오, 야, 대단하네.
그렇게 길게 모란봉이 그 역사적인 이거
음,
좀 이렇게 말하자면 역사 유적이나 같지요, 뭐.
음,
네. 그래서 우리 동포분들한테 많이 알려줬지요. 모란봉, 대동강.
그럼요, 모란봉.
아, 선생님 걸음씨 빠르시네.
네. 천천히 가야죠.
네, 모란봉 공원에 저희 이렇게 진 대표께서 우리 안내원분과 하셨던 얘기를 들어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모란봉이 고구려 시대 때는 요새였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요, 평양성의 것이 그대로 있고요.
예, 네.
그 북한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국보 1호가 뭔지 아십니까, 혹시? 우리 이정민 기자님?
아니요. <laughs> 모르겠는데요.
우리 이제 남대문으로 돼 있죠.
네, 네.
이제 여러 가지 이게 이제 있는데 어쨌든 북쪽의 국보 1호는 평양성입니다. 평양성.
평양성.
네.
그렇군요.
그만큼 이제 그렇게 이제 높이 가치 평가도 하고 고구려 당시에 성곽이 있던 평양성에 바로 모란봉 공원 그 일대 그게 바로 또 옥류관 냉면집 그 뒷배경입니다, 사실.
예. 네, 예.
예. 그래서 그 일대 평양성 터가 그대로 있죠. 네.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곳이네요.
그래서 을밀대 부병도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게 이제 루각입니다.
네.
그게 다 성에 있는. 예. 거기서 이제 바로 대동강이 내려다 보이고 지금 이제 풍광을 보겠지만 지난 시기에는 이제 이런 적의 이런 걸 방어하려고 했겠죠. 성곽도 쌓고. 네.
그런 역사적 장소들을 그대로 지명으로 지금도 계속 쓰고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예. 이 모란봉 공원에 나무도 상당히 많은가 봐요.
저 은퇴한 사람들.
굉장히 울창한 산림을 봤어요.
예, 그 소나무, 주로 소나무도 오래된 소나무가 많이 있고요. 우리 남산도 그렇지 않습니까? 같다고 보면 돼요. 남산에 나무 많고 지금.
네, 네, 네.
예, 예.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저도 봄에 한번 봤는데 모란봉 일대 핀 살구꽃.
예. 네. 예.
저는 이제 백꽃인 줄 알고 했다가 이제 살구꽃이라고 이렇게 들었는데 아주 장관입니다. 산 전체에. 예.
전체 활짝 피나요?
네.
굉장히 저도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이 절로 들어요.
봄철에.
이 모란봉 공원에 평양 시민들 누구나 이렇게 많이 찾아와서 즐기고 가고 또 구경도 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진 대표께서 모란봉 공원에 갔을 때 어린 여학생 2명을 만나셨다는데요. 이 어린 여학생들 모란봉 공원에 뭘 하러 왔는지도 함께 들어보시죠.
<laughs>
이거 진흙 덩어리 만듭니다.
뭐하니 너네? 진욱 만드니? 더공작? 더공작?
아닙니다. 아니 무슨 아니 내 수업 있다 그래서.
더공작 진욱 수업 준비하니?
아니 예.
서학교?
예.
서학교 몇 학년이에요?
3학년입니다.
3학년. 어디 성수학교?
아니 김성주 수학교입니다.
김성주 서학교?
예.
양구나. 수업 준비하러 나오려고. 그 진우가 아니고 훅인 것 같다, 야, 근데. 너네 진욱 모르느나? 그 훅이야, 진욱이 아니야.
열심히 준비를 해가도 선생님한테 불합격 맞갔다.
배 만들어야 되지.
배 만드는데 그거 진흙 아니다. 선생님 진흙 가져라 그랬지?
예.
그거 흙이야.
흙으로 만든 진흙.
흙으로 만든 진흙?
예.
모르겠다. 너희들이 딱 불합격 맞을 것 같다, 야. 열성 봐서 합격이 같다, 야. <laughs>
아이고, 귀엽네.
<laughs> 너무 귀엽네요. <laughs> 선생님이 진흙 퍼오라는 숙제를 내서 흙 퍼가려고 모란봉 공원에 왔나 본데 계속 흙이 아니고 진흙이라고.
예. 네, 맞습니다.
<laughs> 이 어린 학생들이 여기 많이 오나 봐요.
뭐 학생뿐 아니라 뭐 소위 나이 드신 분도 많고요.
네. 네. 네.
평일날 이런 데 낮에 보면 이제 이렇게 막 음악 크게 틀어놓고 춤도 추고 뭐 아주 뭐 많이 배드민턴 운동도 하고 뭐 이제 평일에는 그 은퇴한 분들이 많이 오고요. 그 휴일에는 또 그렇게 우리 참 그 전에 고기 구워 먹고 막 그랬잖아요. 산에 가서 모란봉공원은 뭐 고기 냄새로 막 진동을 합니다.
네, 예, 예, 맞아요.
예, 고기 먹게 해요.
거기서 구워 먹는 게 허용이 되나 봐요?
네, 허용을 해요.
네.
네. 뭐 휴일에 가면 뭐 군데군데 가족 단위로 모여가지고 뭐 다들 고기 구워 먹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주말에 가서 주말 한때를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가족 공간 같기도 하고요.
네, 네,
그런가 하면 이제 모란봉 공원에 야외 수업, 미술 수업 이런 걸 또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 선생님들이 이렇게 일일이 미술 지도를 해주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저희가 영상도 봤어요. 이 모란봉 공원에서 미술 수업하는 이런 현장, 진 대표께서도 보신 적 있으시니까 촬영을 해오셨겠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어떻든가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고등학교 미술반 학생들 같았어요. 뭐 미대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겠죠.
예.
아주 뭐 그림도 상당히 잘 그린 것 같았어요. 그리고 또 우리 이 남쪽에서 보고 전문가들이 보고 상당한 실력이다. 상당한 미술 도구다. 뭐 이런 이야기도 제가 들었고요. 그래서 뭐 고등학교 미술반 학생들이 선생님 지도하고 하는 그림 뭐 자연스럽게 봤습니다.
예. 북한 학생들이 사실 예술 쪽으로도 소질 많은 학생들이 많고, 이렇게 저희가 TV에 나오는 북한 학생들 작품들 보면 그림이 너무너무 멋있고 정말 솜씨가 좋은 것들을 많이 보는데, 이 도구들도, 미술 도구들도 그렇게 수준 있는 도구들이라니, 아마, 예, 예, 예.
네, 뭐 전문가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마 미대나 이런 또 더 학업을 하기를 준비하는 학생들이겠죠. 이 평양의 모란봉공원에 가면 저희가 미래 화가들도 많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이 남북의 거리를 좁히는 시간 KBS 통일사용설명서 통일TV 진천규 대표와 함께하고 있고요. 지금 평양의 모란봉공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모란봉공원에서 춤추는 사람들도 많이 보셨다고 했잖아요.
네, 예, 예.
어떤 춤을 주로 춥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모란봉을 걸으면서 음악 소리가 좀 크게 납니다. 그래서 음악 소리 나는 곳으로 따라가다 보면 반드시 뭐 이렇게 정자 같은 누각에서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그냥 나이 드신 분들이 전부 은퇴한 분들이라고 그래요.
음.
평일날 오후니까 뭐 아침부터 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뭐 점심 먹고 이렇게 드시고 오든지 해서 오후 시간에 그렇게 춤들을 그렇게 추어요.
네. 음,
남성분, 여성분, 나이 드신 분들 전부 은퇴한 분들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주로 이렇게 식사 마치시고 소화도 시키실 겸, 뭐, 여가도 즐기실 겸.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아주 뭐, 예, 사교춤 같은 거 있죠, 왜?
네.
예, 이런 춤들을 아주 잘 추더라고요.
오, 여러 명이 이렇게 모여서.
네, 이렇게 둘러서 가지고.
저희 가끔 저도 봤어요. 이렇게 가다 보면 강가 이런 데서 좀 주민분들, 이렇게 그 동네 주민분들 여러 명이 하셔서 이렇게 단체로 춤추시거나 아니면 뭐 에어로빅도 하고 또 뭐 이렇게 그냥 몸동작 같은 걸로 이렇게 건강 챙기신다면서 이렇게 하는 분들 저도 좀 보기도 했는데 북에서도 그런 걸 한다니까 또 새롭게 들리기도 하네요.
예, 오히려 전 남쪽보다 우리 민족 자체가 노래 춤을 아주 좋아했던 민족 같아요.
네, 흥을 많이 즐기니까요.
네, 북에서는 오히려 노래 춤을 더 많이 볼 수 있어요.
이, 네. 어, 이 춤출 때 저희가 음악 틀어놓고 이제 하잖아요. 그러면 뭐 요즘에는 이제 휴대전화로 음악 틀어놓고 하기도 하는데 요즘에는 북쪽에서도 휴대전화를 많이 쓴다고 하니까 혹시 휴대전화로 음악 그렇게 틀어놓고 하나요? 아니면 그냥 따로 뭐 음악 들을 수 있는 장치들을 갖다 놓고 하나요?
이제 모란봉 공원이라든지 좀 넓은 야외에서는 이제 당연히 스피커를 해서 이제 이렇게 써야 되니까 뭐 이제 들고 다니는 거 이동식이죠.
음, 네, 네.
그런 스피커로 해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자그마한 데라든지 할 때는 뭐 젊은 친구들 보면 이 저 스마트폰에다가 해가지고 노래도 하고 이런 걸 좀 봤습니다.
아무래도 젊은 층이 그렇게 스마트폰에다 음악해서 쓰는 경우가 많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 예.
춤은 좀 이제 약간 아무래도 조금 연배 있으신 분들이 많이 추신다고 하셨으니까 북쪽에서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한번 해주셨는데 은퇴 연령이 이제 조금 아무래도 우리보다 조금 어리잖아요. 어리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좀 젊은 나이에.
그러니까 제가 듣기에는 여성은 55세, 남자는 60세가 기본적인 은퇴 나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뭐 본인이 희망한다거나 또 국가에서도 필요로 한다면 조금 더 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이제 조선요리협회 서기장까지 하신 분, 김영일 연구사라는 분은 67세세요.
음, 음. 오,
그러니까 은퇴한 지 벌써 7, 8년이 되도록 지금까지도 제가 가면 요리에서는 뭐 완전히 그 아주 전문가시거든요.
음,
요리 심사할 때도 뭐 1심을 하는 분이고 1심, 2심, 3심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예심이 있고 뭐 본심이 있다면 1심이 이제 본심이죠.
어, 어,
아주 뭐 북쪽 테레비에도 많이 나오는 분이 67세, 68세세요. 올해.
음.
이렇게 뭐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고 또 물론 집에서 뭐 부양을 해도 이제 소위 은퇴를 해도 될 나이긴 하지만 본인이 또 뭐 희망하고 앞으로 이제 또 뭐 소위 우리도 100세 시대인데 뭐 북쪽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더 늘어가는 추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보다는 조금 은퇴 연령이 뭐 평균적으로는 좀 빠른데 이렇게 은퇴하신 분들이 모란봉공원에서 춤을 즐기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고 모란봉공원에서 혹시 춤 말고 다른 대동강변처럼 운동을 하신다든가 배드민턴을 하신다든가 그런 분도 많이 눈에 띄시던가요?
네, 글쎄, 예. 네. 네. 눈에 띕니다. 그 모란봉 공원에 보면 거기 이제 모란봉 극장이라고 있어요. 그게 또 유명하더군요. 그 김구 선생이 그때 당시 이제 북으로 가셔서 거기서 회담도 하고 연설도 하신 곳인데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
그 주변은 그래도 좀 이렇게 운동할 공간이 있더라고요. 마침 제 안내원, 그분의 또 동료인지 선배분인지 이렇게 해서 배드민턴 치는 분 만난 기억도 있고요.
예, 예.
네.
배드민턴이 굉장히 생각보다 보편적인 운동인가 봐요, 북한에서도.
네. 그러니까 이제 배드민턴하고 이제 야외 운동은 배구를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직장별로, 부서별로 배구 시합도 하고, 이렇게 토너먼트 같이. 그죠? 배드민턴. 그리고 실내는 탁구.
예.
탁구, 배구, 배드민턴. 그리고 요즘 이제 또 아이들, 학생 애들은 농구. 네, 농구를 또 그렇게 많이 한다고 그럽니다.
학생들은 또 농구를 많이 즐기고,
예.
연령대별로 또 좋아하는 운동들이 또 다를 수밖에 없네요.
네.
이 가족 단위 아까 나들이객이 많이 온다고 말씀하셨고, 저희가 주로 이제 평양 주민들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모란봉 공원에 이렇게 많이 찾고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까?
글쎄요, 제가 뭐 이렇게 해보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뭐 지방에 있는 분이 서울에 남산공원도 올라가고 남산타워도 보시고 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청춘 남녀들도 많이 보셨고요.
아, 그 데이트하는 친구들은 제법 눈에 띕니다.
<laughs>
예. 그리고 조금 이제 요 도시, 요 도로 가까운 쪽 이제 벤치도 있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 뭐 쌍쌍에 앉아서 뭐 이렇게 뭐 연애도 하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는 친구들 종종 눈에 띕니다.
그렇죠. 청춘들이 만나는데 장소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laughs> 네, 지금도 모란봉 공원에서 아마 데이트하는 청년들이 많겠죠?
네, 그럴 겁니다.
네, 통일TV 진천규 대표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주에 뵙죠.
예, 고맙습니다.